Technological development often forces change. 기술적인 발전은 흔히 변화를 촉구합니다. 변화를 강요합니다. And change is uncomfortable. 그리고 변화는 불편합니다. 어, 요거는 뭐 그래서 이렇게도 좋겠죠. 그래서 변화는 불편합니다. This is one of the main reasons. 이것이 주요 이유들 중에 하나인데 어떤 이유냐면 어, 기술이 어, 흔히 저항을 받고 또 기술이 인식되는데 무엇으로서 인식되냐면 위협으로, 그죠? 일부 사람들은 some perceived 인식합니다. It 그것을, 그것은 당연히 기술이죠. 기술을 무엇으로 인식하냐면 위협으로 인식한다는 거예요. 자, 어, 기술 발전이 변화를 강요하고 그래서 이 변화 어, 그리고 변화는 불편한 것인데 이래서 기술은 어, 저항을 받고, 왜? 불편하니까요. 저항을 받고 일부 사람들은 위협이라고 간주하기도 한다. 불편한 어, 단순히 불편한 것 정도가 아니라 위협으로 인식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It is important. 그것은 중요합니다. It은 가주어고요. to부정사가 진주어죠. 자, 여기에는 작가의 평가가 들어가 있어요. 중요하다라는 평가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 부분이 주제와 연관되겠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의 타고난 증오, 무엇에 대한 증오일까요? Being uncomfortable, 불편한 것에 대한 증오를 이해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언제요? We consider the impact of technology. 우리가 고려할 때. Impact는 영향이죠. 기술의 영향이죠. 기술이 영향을 끼치는데 on 어디에 끼치냐면 우리의 삶에 끼치는 거죠. 우리의 삶에 끼치는 기술의 영향을 고려할 때 이 불편해진다는 것. 이것은 타고난 어, 증오다. 우리가 어, 타고난 타고날 때부터 이런 불편함을 싫어하는 건데 그것을 이해한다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As a matter of fact, 사실 most of us, 우리들 대부분은 선호합니다. Prefer the path, 길을 선호하죠. Of least resistance, 어, 저항인데요. 가장 적은 저항이죠. 그러니까 저항이 거의 없는 그런 길을 선호합니다. This tendency means that 이러한 경향성은 의미하는데요. That 이하를 의미하죠. that이 가리키는 것은 뒤에 나오는 절 전체 이렇게 되겠죠. 어, 이러한 경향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the true potential, 진정한 잠재력이죠. 무엇에? 새로운 기술의 진정한 잠재력은 remain unrealized, 어, 실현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왜요? 실현이 되면 불편한 거고 어, 불편하면 사람들은 그것을 위협으로 받아들일 수 있죠. 그러니까 음, 이것이 실제로 실현되지 않, 않은 채로 있으면 그것은 과학의 본연의, 기술의 본연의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Because 왜냐하면 for many 많은 사람들에게 starting something new 새로운 무언가, 요 new가 여기 앞에 있는 something을 후치수식하고 있는 거죠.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는 것은 이게 주어죠. 그 다음에 is가 동사입니다. 이것은 just too much 너무 많은 것입니다. 어, 무엇, 무엇 중에서 너무 많은 것이냐면 a struggle 어, 힘든 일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번역할 우리가 흔히 이렇게 번역을 하지만 이렇게 번역을 해도 좋지만 사실은 이렇게 번역을 해도 전혀 무리가 없죠. 그러니까 너무 많은 힘든 일이다. 그죠? 그러니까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한다는 것은 너무나 많이도 힘든 일이다. 이렇게 우리가 의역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Even our, our uh, ideas. 우리들, 심지어 우리들 아이디어들도 어, 어떤 아이, 무엇에 대한 아이디어냐면 how we technology can enhance our lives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의주동 이렇게 되겠죠. 어, 우리가 어떻게 새로운 기술이 어, enhance 강화할 수 있느냐, 우리의 삶을 강화할 수 있느냐에 대한 우리의 생각은 이게 문장 전체의 주어고요. 이게 동사죠. 어, may be restricted 아마도 어, 제한될 것입니다. 무엇에 의해서? 어, this natural desire 이러한 어, 타고난 욕구죠. 욕구. 무엇에 대한 욕구냐면 편안함에 대한 욕구. 편안함에 대한 욕구에 의해서 제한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불편한 거라고 했기 때문에 아마도 이 기술이 사람들에게 인식될 때는 부정적인 것으로 인식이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새로운 기술이 우리의 삶을 강화시킬 수 있느냐에 대한 우리의 생각은 제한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타고난 본성 때문에, 타고난 욕구 때문에요. 그죠? 음, 그래서 제한될 수 있다.